오늘부터 우리는 에스겔서를 묵상합니다. 에스겔은 주전 593년부터 571년까지 약 22년 동안 예언자로서의 사역을 감당했는데요. 이 시기는 예루살렘이 함락되고 또 성전이 파괴되며 유다가 멸망해서 이 백성들이 포로 생활을 하게 된 정말 어둡고 힘든 시대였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불렸던 이스라엘이 도대체 왜 이런 일을 겪게 되었을까? 어쩌다 이런 처지가 되었을까? 하는 그 질문은 이스라엘의 백성 그 스스로의 안에서도 계속해서 나오는 질문이었을 테고, 또 주변에서 그들의 역사를 함께 보아온 나라들 역시도 그 안에 커다란 질문으로 남지 않을 수 없었을 것입니다. 에스겔서는 그 질문에 답하고 그래서 이 하나님의 백성이 앞으로 나아가야 될 방향들을 제시하기 위해서 기록되었는데요. 그래서 이 에스겔서에는 이스라엘 백성이 그동안 하나님보다 다른 나라와의 동맹이나 군사력을 의지했던 그 불신앙적 태도, 그리고 또 여러 우상숭배와 도덕적 부패로 인해서 타락한 이 백성들을 엄중히 책망하는 내용들이 담겨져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그렇게 책망과 심판에 대한 이야기로 끝내지 않으시고 당신의 백성들이 회개의 자리로 나와서 새롭게 회복되기를 바라시는 진정한 하나님의 마음도 함께 기록해 두셨다는 것이죠. 그럼 이제 본문으로 함께 들어가 보겠습니다. 1절 말씀을 보면 그냥 앞뒤 어떤 설명 없이 서른째 해 넷째 달 초닷새에 내가 그발강가 사로잡힌 중에 있을 때라고 시작되고 있는데요. 에스겔은 지금 자신이 어떤 처지에 있는지 그 형편과 상황부터 알려주면서 말씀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는 고국이 아닌 이스라엘이 아닌, 그러니까 고국 이스라엘이 아닌 바벨론에서 지금 포로 생활을 하고 있었죠. 바벨론 2차 침공 때 강제로 그는 이주되어서 이곳 먼 외국 땅으로 끌려와 벌써 5년째 기약 없는 포로 생활을 하는 중이었습니다. 기약이 없다라고 말씀드린 이유는 내 나라가 어느 정도 이 위기를 버텨낼 힘이 있는 상황일 때 보통 이 정도만 더 견디면 다시 우리나라로 돌아갈 수 있어 라는 희망을 가지고 사람들이 버틸 수 있을 텐데 이스라엘 상황은 너무 좋지 않았어요.
전쟁이 보통 나게 되면 왕을 지키기 위해서 끝까지 치열한 싸움을 벌이곤 하는데 이미 유다 왕 여호야긴은 즉위한 지 3개월 만에 이곳 바벨론에 같이 포로로 끌려와 있었습니다. 그가 포로로 그 왕이 끌려온 지도 벌써 5년, 감옥의 왕이 갇혀 있었던 지 5년째 되던 해라고 오늘 말씀도 기록하고 있죠. 그래서 왕까지 이미 포로로 잡혀와 있는 상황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좌우 또 앞뒤 어디를 봐도 다시 나라를 일으키고 고국으로 돌아갈 수 있어 라는 희망을 갖는 것이 과연 지금 이 현실에서 일어날 수 있는 일이 맞을까? 아무리 생각해도 그건 일어날 수 없을 것만 같은, 정말 말 그대로 꿈에서나 일어날 법한 그런 현실을 살고 있었기 때문에 너무나 어려운, 그러니까 신앙인으로서는 더더욱 참 뭔가를 기대하고 나아지기 어려운 형편 속에 있었다는 것이죠. 특히 포로로 바벨론으로 끌려온 이 백성들은 스스로 우리는 하나님이 계시는 저 예루살렘, 그 거룩한 시온으로부터 너무 멀리 이제 떨어져 있기 때문에 우리는 그 하나님이 계신 곳에서부터 쫓겨난 사람들이야 라고 여기면서 마음이 더더욱 무너진 상태였습니다. 그렇게 그 낙심하고 무너진 마음으로 5년째 달라지지 않는 암울한 현실 속을 살고 있었던 백성들, 그리고 그 사이에도 함께 있었던 에스겔. 그는 참으로 어려운 시간을 그도 보내고 있었는데요. 오늘 말씀에서도 보셨겠지만 그는 제사장 가문의 출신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가 만약에 이곳 이방 땅으로 끌려오지 않았다면 그는 이 30살이 되었던 이번 해에 이변 없이 거룩한 제사장으로서의 직무를 아마 시작하게 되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30살이 되었음에도 그는 무언가를 자기가 맡은 사명, 자기가 해야 될 길을 발견하지도 못했고 할 수도 없었고 그 일들을 감당하려면 사실 하나님의 성전에 있어야 되는데 지금 그는 하나님의 성전 모서리도 보이지 않는 먼 이국 땅에서 포로 생활을 하고 있는 처지였죠. 할 수 있는 일이 아무것도 없는 자신을 보면서, 그리고 또 회복될 기미가 보이지 않는 나라의 형편을 보면서 절망하면서 나아갈 바를 알지 못하던 에스겔, 그런 에스겔에게 오늘 1절 말씀에서 놀라운 사건이 일어나게 됩니다. 바로 하나님께서 이방 땅 바벨론으로 에스겔을 찾아오신 것이죠.
그리고는 제사장으로서 그가 원래 나는 제사장 가문 출신인데 나는 지금 원래 올해부터 제사장으로서 사역을 해야 되는데 그것조차 하지 못하는구나라고 생각하고 있었던 그 에스겔에게 그가 상상한 그 제사장의 사역 대신에 선지자로서의 사역을 하나님께서 새롭게 맡겨주시는 것으로 오늘 말씀이 시작이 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은 저 멀리 예루살렘 성전에 계실 거야. 이곳 바벨론에 끌려온 우리와는 너무 거리가 멀어서 우리를 그냥 바라만 보고 계신가 봐. 아니면 우리를 잊으셨나 봐 라고 오해하고 낙심하고 있는 여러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는 보란 듯이 찾아오셔서 이 선지자로 세우신 에스겔을 통해서 이제 내가 멀리 있지 않다. 내가 너희와 함께 있어 라는 메시지를 하나님께서 전하기 시작하셨다는 것이죠. 하나님은 그래서 에스겔에게 독특한 환상을 보여주시는데요. 이 환상 속에는 사람의 형상을 한 네 생물이 나타납니다. 그들에게는 네 개의 얼굴과 또 다리, 그리고 심지어 날개까지 있어요. 네 얼굴은 각각 사람, 또 사자, 소, 독수리의 얼굴을 가지고 있고 그 사방 날개 밑에는 사람의 손도 달려있다라고 기록되어 있죠. 사실 상상하는 것만으로도 이 내용을 이제 환상의 내용을 보고 있으면 도대체 어떻게 생긴 거야 라고 우리가 현실에서 볼 수 없는 어마무시한 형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상상조차 쉽지 않은데요. 그런데 이 생물들은 우리가 오늘 이제 읽은 말씀 12절을 보면 그렇게 어찌 보면 약간 무서운 모습을 하면서도 하나님의 영이 가시는 곳은 어디든지 신속하게 따라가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들이 가진 그 날개로 정말 순식간에 하나님의 영이 가시는 곳마다 따라다니면서 그분의 뜻에 순종하는 것이죠. 도대체 이 환상이 무슨 의미일까 하고 생각하면서 말씀 이제 주석을 찾아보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들이 가장 고통받는 시간, 이 고독하고 조금의 소망도 존재하지 않는 이 바벨론 땅에 우리는 쫓겨났어. 우리는 멀리 떨어져서 하나님께로부터 관계없는 곳에 있어. 우리는 혼자 있어 라고 생각하고 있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런 그들의 생각, 아니 나는 너희를 결코 혼자 두지 않는, 홀로 두지 않는 너희의 하나님이야 라고 말씀하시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아무리 물리적으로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성전과 멀리 떨어져 있어도, 그리고 그들이 생각할 때 보통의 보편적인 나라들이 이렇게 왕마저도 포로가 된 지 5년이나 지났을 때 그들은 다시금 이제 우리는 회복될 수 없어 라는 마음을 갖는 게 상식이지만 너희는 나의 백성이기 때문에 왕이 갇히든 왕이 없든 또 왕이 든든히 서 있든 그것은 문제가 되지 않는다는 거죠. 왕으로 인해 하나님의 백성이 잘 되고 무너지고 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들의 진정한 왕은 유일하신 하나님 한 분이시기 때문에 그분이 여전히 그분의 놀라우신 능력으로 이들과 함께 있다면 하나님께서는 그냥 그들을 혼자, 백성들 혼자 두시는 게 아니라 이 환상 속의 네 생물이 그 네 개의 날개로 신속하게 다니듯이 주께서도 어디든지 당신의 백성이 있는 곳이라면 신속히 다니시면서 그 거리와 관계없이 늘 함께 계시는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이 환상을 통해서, 이 생물들을 통해서 지금 보여주고 계신 것입니다. 인생에서 우리가 지금 누구와 함께 살고 있는가, 지금 내가 누구와 함께 있는가는 너무나도 중요한데요. 하루하루가 고단하고 낙이 없었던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신다 라는 이 사실은 가진 것이 정말 몸 말고는 아무것도 없었던 그 시간, 이 사람들에게 너무나도 큰 의미였습니다. 왜냐하면은 여태까지 지금까지 이 5년 동안 우리는 진짜 이 몸 외에는 아무것도 없었는데 하나님이 우리와 지금 함께 계시다라는 것을 깨닫는 순간 우리는 더 이상 아무것도 가지지 못한 사람이 아니라 모든 것을 가진 사람으로 순식간에 변화되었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이 계시는 자리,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함께 계시기 시작하면 그 자리는 아무것도 없는 자리였어도 없었던 모든 것이 새롭게 생겨나는 창조의 자리가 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혹시 우리도 살아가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와, 우리에겐 정말 이제 소망이라고는 조금도 남아있지 않아 라는 때를 만나게 된다면 서른째 해 넷째 달 초닷새에 그발강가로 에스겔을 찾아오신 우리 하나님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절망과 낙심밖에 없던 에스겔과 이스라엘 백성을 하나님은 결코 잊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을 결코 홀로 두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그들이 아무리 멀리 있어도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을 못 보시는 일이 없고, 그들이 예루살렘에 있지 않아도 먼 이방 땅에 있어서 더 이상 우리에게 우리가 지금 하나님께 가까이 가지 못하고 있으니 물리적으로 하나님 성전에 가까이 있지 못하니까 하나님의 일을 못하죠. 우리는 더 이상 하나님의 일을 맡지 못하는 거죠. 라고 절망하지 않도록 하나님께서는 제사장의 직무를 바라보고 있었던 에스겔에게 새로운 선지자의 사역을 주신 것처럼 우리에게도 우리가 예전과는 전혀 다른 상황이 되어서 더 이상 나는 하나님께 쓰임받지 못해 라는 그런 어두운 생각에 혹시 빠져 있다면 하나님께서는 아니, 너는 다시 할 수 있어. 내가 새로운 일들로 너를 일으켜줄 거야 라고 말씀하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바벨론에 있든 감옥에 있든 바다 끝에 있든 하나님은 우리 아빠의 길을 포기하시거나 잊는 일이 결코 없으신 신실한 사랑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를 결코 홀로 두거나 포기하지 않는다는 사실을 우리가 이 아침에 꼭 믿으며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잊지 않는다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믿는 것을 포기하지만 않는다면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이 바벨론 그발강가에 혼자 서 있는 줄 알았던 나에게 찾아와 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내가 여기 있다. 내가 크고 놀라운 능력의 손으로 너를 지켜줄 거야 라고 약속해 주시는 우리 하나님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그러니 오늘 하루를 시작하는 이 시간 몸과 마음이 여전히 무겁고 또 낙심되는 분들이 계시다면 한번 이렇게 외쳐보십시오. 하나님께서 지금 여기 함께 계신다 라고 말입니다. 이 믿음의 고백을 내 영이 들을 수 있도록 외치고 또 우리 하나님 앞에 우리 하나님이 들으실 수 있도록 주님, 제가 믿습니다. 주님이 여기 이곳에 함께 계심을 믿습니다. 라고 고백하면서 이 하루를 담대하게 시작하는 우리 세상의 빛 이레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